아,
아니, 이게 뭐 보는 거야?
드라마 보세요.
아, 뭐 보시는구나.
내가 진짜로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진짜로 싫어서
나 왜 저렇게 보고 있어?
아유, 곧 울겠네.
아. 음. 잠도 잘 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저의 최애 드라마이기도 한 또오해영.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진짜 찐이네.
그래서 뭔가 설레고 싶을 때 그럴 때 그 드라마 좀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봤는데
이거 지금 몇 번째 보시는 건데요?
요걸 한 세 번째 유일하게 보는
세 번째.
나는 나는
드라마예요.
궁예, 궁예 그 몇 번 보셨죠?
궁예 한 거의 한 이십 번 봤을 거예요.
대사도 다 외우셨잖아요.
대사도 기억한다고요?
대사 다 기억하죠.
제일 기억에 남는 대사가 뭐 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도 어.
어, 이거 장인. 장인은 관심법에 걸리면 죽소이다. 관심법에 걸리면 죽소이다.
어, 연기 잘하시는데요?
그거를 민경 배우님을 보면서 얘기하세요.
아,
정말 죽는 줄 알고.
아니 근데 연기를 예, 연- 연기를 지금 눈빛이
잘하시죠? 어. 오.
오!
진짜 진짜 죽이려고 하는.
그쵸? 저도 죽일까봐 지금 무서웠어요. 아유, 답답하다, 답답해. 아휴,
답답할 때 한숨 자는 거야.
아휴, 답답한데.
답답한데 냉장고를 열었네.
답답해, 시원하니까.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어, 그거 진짜.
새벽 다섯 시에?
잠이 안 오잖아. 요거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까?
장우현님, 지금부터 위험한 영상 나옵니다.
아,
와, 이거.
아, 이거 난리 났었죠, 진짜.
아, 멋있다. 나 꾹 눌렀어.
아이고, 저거 진짜.
멋있다. 요거 기가 막혀요.
뭔데, 뭔데.
기가 막혀요.
네.
와.
아, 뭘 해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문어, 순대와 떡, 문순떡? <laughs>
그걸 구워 먹는 거예요?
아니요?
어떻게 먹는 거지? 튀겨 먹나?
튀겨?
야.
긴장하셔야 돼요.
아, 네네.
어.
어?
용기다, 용기. 용기가 부족해서. 에휴, 주문해야지. 문어부터.
왠지 밤에는 치킨을 먹듯이 약간 뭔가 좀 이렇게 기름지고 약간 튀긴 게 그 소리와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왜 백색 소음이라고 있잖아요. 빗소리와 이런 거 이렇게 튀기는 소리.
튀기는 소리가 백색 소음인가요?
아니에요?
아이고. 미쳐버리겠다.
아, 됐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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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
완전 술안주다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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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
여섯 시에?
자, 여러분들 새벽 여섯 시라는 거.
이번에는 달걀말이를 요즘에 너무 예쁘게 벚꽃 마냥 이렇게 막 이렇게 꽃핀 것처럼 해놨더라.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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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잖아.
에스엔에스에서 봤는데, 그래, 이거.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지 난 되게 궁금했는데.
아, 저거는 너무 쉽게 만들 수 있겠다. 자,
아, 아예 저게 있고.
응, 저걸 찍어내는 거야.
아, 음.
아, 예쁘다.
근데 남은 거를 저걸 어떻게 해? 구멍 난 거를?
어, 활용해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자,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해. 자.
아, 노른자만 따로 하고 흰자 따로 하는 거예요?
따로 하는구나.
네, 거기다 청양고추를 썰어 넣어가지고.
아.
야.
아.
자, 이제. 아, 돼 있을라나? 연결되어야 되는데. 아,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어떡해.
아니 근데 밑으로 들어가야 돼서 붓기 전에 먼저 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재질이.
이거는 그냥 이불을 덮, 덮는 거잖아.
어, 이불 덮고.
그쵸? 저기서 내가 좀 부족했더라고. 생각이 짧았더라고. 아, 어쩔 수 없다. 달걀말이 올리고, 이건 예쁘니까, 예쁘, 예쁘니까 덮어서 먹어야지.
아이, 그럼.
이불, 이불.
이불처럼 덮었네.
아, 그래도 됐네.
어, 꽃이불이네.
너무 되니까.
예쁘게 잘 됐네.
어.
너무 맛있겠다. 어머 어머 순대 조합이 너무 좋아.
야, 음, 예쁘다. 아휴, 가슴이 뛰네. 됐어. 됐어. 음.
나도 집에 있어. 저거 아, 막걸리 먹을 때 무조건 저거야.
아, 그래요? 아.
막걸리 저거 진짜.
아, 야 미쳐버리겠다 이거.
아. 자, 소스를 만들어야지. 다가 고추냉이. 오, 오.
아유, 아유.
튀겼기 때문에 오히려 마요네즈가 조금 느끼할 수 있다 생각하지만 네. 오히려 튀김에 마요네즈 먹을 때 더 고소함이 느껴져요. 음. 음. 자, 이거는 아, 혼자 술 먹을 수 없지.
뭐야, 누구 와요?
어?
누구 와?
누가 왔어?
누가 와?
누가 왔는데?
누가 왔어?
나 처음 봤는데 저 사람 귀신, 귀신이 있나.
이 시간에 와?
혼자 술 먹을 수 없지. 같이 술을, 술은 같이 먹어야지. 혼자 마시면 쓸쓸하지. 어, 어, 잠깐 같이, 같이, 같이 먹자. 어, 스톱. 아, 그래, 같이 먹어야지, 술은. 야, 이게 또, 음, 어, 진짜로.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진짜. 먹는 장면에서 밥 먹으려고.
어.
어머, 꿀, 꿀 막걸리? 와, 대박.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제가 술을 잘 못 먹으니까 약간 막걸리를 약간 달달하게 먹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벌집꿀을 팔길래 같이 먹어봐야 되겠다.
야, 전국의 벌집들 이제 나만 하지 않겠네.
꿀을 타서.
벌은 집이 없겠네, 이제. 아이고.
벌은 집이 없어. 집 이름 벌.
야, 이게 뭔 일이야, 이거 진짜.
짠! 짠!
야, 진짜 궁금하다 저 막걸리.
어우. 와.
사르르
그댈 녹이죠. 내 맘은 자꾸 귀여운
아. 와. 음!
뭐야?
음!
맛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맛있어서요? 드라마.
드라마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니, 뭔데? 아, 얘기 좀. 아, 드라마 때문이구나. 어.
음! 아. 아유, 그래도 저런 거 보면 술 마셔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그러면 맨정신으로 못 있어.
그럼, 그럼. 와, 맛있겠다.
아, 맛있어. 음.
아, 진짜 너무 맛있게 드셔서 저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흰자를 덮어서 이렇게 덮어서 먹어야지.
이야.
아이고. 야.
이거지.
아, 음.
아이고.
아우. 음. 어우, 매콤해. 음.
아이고, 정말.
저희 진짜 괜찮아요.
음.
앉으세요.
누나 해, 해 뜨고 질 때까지 계속 그거 술 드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커튼 쳐놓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아침에 온지 모르게.
그럼, 그럼.
어.
들어갈까요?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어디?
나도 취하는 것 같다.
누구랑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티비랑.
어.
아우, 취한다. 아우, 아. 아, 안녕.
어머머, 취했다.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머머머, 민경이 언니 취했다, 취했다, 취했어.
나도. 어머나, 쟤 왜 저래요?
아, 자기 졸리다.
아, 이거 나 치워야 돼. 아, 아, 아.
아, 이제 한숨 딱 자면 되지.
어, 제대로 자야 돼.
어. 아이고.
아, 저기가 고장이에요?
근데 왜, 근데 왜 혼자 계세요?
친구가 합성해주겠대요. 그래서 어, 너무 좋다 이랬는데 내가 그 사람을 두는 걸.
어? 합성을 잘했네.